칠백일 호는 전용 십이 점 구 평으로 월세는 천오백에 백이십만 원, 이백일 호 분양가는 백육십만 원, 임대로 구하신다면 삼십만 원으로 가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검단신도시 상가 전문 검단 부동산 프로 대표 남수란입니다. 최근 유월달 기준 계약이 빠르게 완료가 된 상가가 있어서 제가 현장에 찾아왔습니다. 사백일 호, 오백일 호, 육백일 호, 칠백일 호까지 계약이 완료되었는데요. 일 호 라인의 매력을 한번 알아보면서 저희도 그 매력에 빠져보아요. 세중 이 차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고고! 우미린 호반 사이의 보행자 통로를 따라오면서 로데오 사거리 중심에 위치해 있는 세중 이 차 프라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준공 예정으로 최근에 안전망을 벗기니 더욱더 분양과 임대 문의가 많은 상가인데요. 로데오 사거리 중심에는 지금 다온 프라자 이 차, 그리고 선우 프라자, 여기 엔젤리움 프라자가 있습니다. 우선 세중 이 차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팔 층으로 엘리베이터 총 두 대가 제공됩니다. 건물의 주출입구는 남쪽과 북쪽으로 나 있는데요. 아파트 쪽에서 바라보는 쪽, 그리고 먹자 쪽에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먼저 칠백일 호로 올라가 볼게요. 현 시점에서는 준공검사 예정 중에 있어서 우리가 편하게 칠 층까지 엘리베이터 올라갈 수가 있어요. 세중 이 차 칠백일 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나와 아파트 방향으로 돌면 바로 노출이 되는 이 호실이 칠백일 호 호실입니다. 현재 택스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로 공방이나 사무실 그리고 교습소도 좋을 것 같은데요. 칠백일 호는 전용 십이 점 구 평으로 월세는 천오백에 백이십만 원입니다. 바로 앞에 쓰리엠 타워도 학원들이 다 있어서 같이 마주보며 학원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한 호실만 쓰신다라고 했을 때는 교습소가 가능하고 칠백이 호와 함께 쓰면 스물다섯 평 정도로 이제 학원 허가도 가능하게 될 겁니다. 육 층은 현재 총 세 개의 호실이 육백일 호, 육백이 호, 육백삼 호 학원으로 임대가 맞춰졌어요. 일 호랑 이 호는 바로 분양이 완료됐고요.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호실은 현재 육백삼 호 분양이 가능합니다. 수학학원으로 임대가 맞춰졌으니 바로 투잡만 하시면 되는 호실입니다.
오 층 전체 호실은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 물론 오백일 호 포함해서 분양이 전체가 다 완료되었는데요. 전용 백사십사 평으로 일억 오천만 원에 천삼백만 원입니다. 오 층 전체를 다 사용하시게 되면 지금 공용 공간인데 복도예요, 여기가. 이 공용 공간 복도 면적을 다 쓰실 수 있는데요. 이 면적이 매우 넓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키즈카페나 통으로 쓰시는 대형 학원 추천드립니다. 이쪽에 사백일 호는 뷰티샵으로 자가 운영을 하실 분이 분양을 받으셨습니다. 북향과 서향으로 창이 노출되어 있어서 일조량이 매우 풍부해 마음에 들어 하셨고요. 사백일 호 뷰티샵은 여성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실 공간이라 바로 앞에 여성 화장실이 있는 점에 가장 마음에 들어 하셨던 부분이에요. 이렇게 핫한 호실들이 아직도 남아있냐고요? 여러분을 위해 이백일 호, 삼백일 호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 층으로 가볼게요. 이백일 호와 삼백일 호도 다른 일 호 라인처럼 전용 면적은 열세 평이고요. 이백일 호 분양가는 삼억 팔천육백육십만 원, 임대로 구하신다면 삼천에 백팔십만 원으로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위층 삼백일 호는 삼억 천사백사십만 원으로 임대로 하신다면 이천에 백오십만 원입니다. 일 호 라인만 계약이 가능하냐고요? 물론 아니죠. 일 호 옆에 있는 이 호 라인과 함께 쓰셔도 되고요. 더 넓은 평수를 원하신다면 삼 호, 사 호, 또 다른 호실들도 임대와 분양이 가능합니다. 이백육 호는 본인이 자가 운영으로 돈가스집 운영 예정이시고요. 이 라인으로는 이백칠 호, 이백팔 호, 이백구 호, 이백십 호 총 네 개 호실이 있습니다. 먹자 쪽 바라보는 방향이고요. 두 개 호실씩 묶어서 전용 스물세 평에서 스물네 평이 가능합니다. 임대로 구하신다면 육천에 삼백만 원이니 렌트프리나 자세한 조건은 이제 전화 주시길 바랄게요. 세중 이 차 프라자를 다 둘러보고 제가 지금 일 층에 나와 있는데요. 일 층은 전체 호실이 분양이 다 완료가 되었고 딱 한 호실 남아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 상가 일 층에서 팔억대 상가를 찾으신다면 저희한테 문의를 주세요. 그리고 상가 분양은 중개보수가 없으니 편하게 상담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검단 신도시에서 상가를 구한다면 저희 검단 부동산 프로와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